아, 참. 어, 며칠 또 영상 안 올렸는데, 어, <laughs> 아, 명일방주하느라. <laughs> 아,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어, 명일방주하느라 게임을 제대로 안 했어요. 그래서 영웅, 영웅 키워야 되는데 지금, 어, 막 마을 지금 장이 놀고 난리, <laughs> 난리 나가지고, 어, 이번 이벤트 그냥 걸으려고요. 아휴, 장병링 이거 다섯 개 먹자고, 씨. 이따가 라바나, 라바나 보상 보고서, 어, 쓸만한 거면은 뭐 그거 하도록 하고, 음, <clears throat> 일단 지금 원래대로 계획대로 하면 호그를 먼저 이벤트 때문에 찍을까 했는데, 어, 일단 제 메인 조합이 일단 십 홀하고 십일 홀까지는 이제 발키리가 들어가는 그런 조합이다 보니까, 어, 그냥 발키리 먼저 찍었습니다. <laughs> 호그 찍으려다가. 어, 그러니까 이게 하루 명일방주 안 하고 하루 열심히 했으면은 <laughs> 이제 호그가 다 찍혀 있는데 안 찍혀 있어요. 이제 사 렙 호그인데, 음, 그냥 어떤 패턴으로 진행되는지 그것만 보여드릴게요. 음. 아저씨 임페 어디 갔어? <laughs> 잠깐만. 아, 일단 가져가는 거는 요렇게 가져갑니다. 아, 일단 가장 기본적인 노멀 형태예요. 어, 노멀 형태로 가져가고, 어, 이제 나중에 호그라이더 오 레벨 찍힌, 오 레벨이잖아 지금. 호그라이더 이제 <clears throat> 레벨업 해가지고 십 홀만 렙 찍으면은, 어, 그다음에 호그 패턴 몇 가지를 더 한번 해볼 거예요. 어, 몇 가지 더 할 거고, 이거 한 다음에는 바로 아마 발키리 패턴, 음, 퀸힐 볼발 이제 예전에 올린 건 있는데 한 번 더 올리고, 그리고 나서, 음, 뭐 다른 것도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자, 월부는 혹시 몰라서 갖고 가는 거고, 일단 뒷정리할 법사는 필요하겠죠. 그리고 퀸힐, 다음에 힐러 보호할 벌론 두 개에 호그 여섯, 그리고, 어, 워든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힐에 대한 의존도가 높습니다. 어, 그래서 마법은 이렇게 가져가고, 도구 한 발은 무조건 필수예요. 어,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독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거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어, 일단 십 홀 같은 경우는 폭탄 타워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, 어, 폭탄 타워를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, 어, 일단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시다. 음. 그래서 볼러를 좀 버리는 쪽으로 갈게요.
자, 아처퀸 밖으로 도니까 자, 킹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, 그리고 나서 전차 터지는 타이밍에 분노랑 힐을 바로 한 발 써줍니다. 얘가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깽판 놓는 게 상당히 커요. 어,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퀸힐 파트가 뭐 그다지 뭐 무리가 없어가지고 상관이 없었는데, 어, 원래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분노 한 발을 힐러에 줘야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. 자, 호그 한 마리 대놓고 이쪽 벽을 뚫어줍시다. 자, 바바킹 들어갈 수 있게 뚫어주고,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 일렬로 이렇게 쭉 해서 밀어버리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해서 힐 한 발 써놓고, 자, 벌룬 두 개 넣어가지고 저쪽 거 정리한 다음에, 자, 이제 뒷정리하는 애들 따라 들어가게 만들면 되겠죠. 어, 지금 상대방 클랜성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독의 여유가 생기면은, 자, 이렇게 해골 치워주는 데 쓰도록 하고, 힐 한 번 더 쓰고 위쪽 라인 이렇게 정리해주고, 자, 이제 그리고 나면은 박스 하나 더 뿌려주고 얘 얼려버린 다음에, 자, 힐 한번 나머지 다 써버립시다. 자, 그래서 구월에다가 확장시킨 맵은 음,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음, 이렇게 하면 되죠 뭐. 그러니까 이쪽 방을 다 정리한 다음에 직선으로 여기서 이쪽으로 타고 들어가게. 그리고 자, 퀸이 밖으로 돌았기 때문에 어, 여러 가지 또 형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음, 이렇게 하면은 일단 하나, 지금 호그 만렙도 아니에요. 음, 이렇게 하나 일단 해봤고, 음, 나머지 거는 뭐 일단 일단 어, 거듭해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걸어줍시다. 뭘 뽑지? 어차피 <clears throat> 다른 거 뭐 볼 일 없으니까. 아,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. 음, 아, 배고파. 지금 밥을 <laughs> 얹혀놨는데 아, 배고파 죽겠네. 자, 다음 계정 한 번 더 출발해 봅시다. 어, 쌍단일 같은 경우 어, 이런 것도 쉽죠. 어, 이렇게 퀸이 얘는 없는데, 음, 퀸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들어갈게요. 이거는.
어이구, 강아지 또 왜 짖지? 자, 호그를 하나를 대놓고 월브. 자, 그 다음에 퀸 도는 거 방지를 해야 되니까, 자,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읍시다. 그리고 아직 이 경우는 자, 전차가 먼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그쵸. 이래서 이렇게 튀어나올까봐 전차를 안 넣은 거예요. 자, 그리고 여기 지금 퀸의 어그로 끌렸을 때 이쪽을 뚫어줍시다. 자, 그리고 월부터 집어넣고, 자, 이득이죠. 어, 월부 한 기로 저거를, 어, 바꿔버렸으니까, 자, 손해는 아닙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호그를 이쪽 방향으로 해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시다. 자, 이렇게 한 발 써주고, 자, 뒤쪽 라인 정리 바로 시작해주고, 자, 두 번째 힐도 그냥 바로 써줍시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힐. 자, 법사 뿌려주고 뒤에 정리하고 있으니까 저쪽 구석에 있는 거를 치워주면 되겠죠. 확실히 화력이 딸린다. 자, 이쪽도 처리해주고, 자, 이러고 나면 이제 시간 싸움인데 <clears throat> 이제 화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<laughs> 애매하게 굴러가네요. 음, 확실히 약하다. <laughs> 레벨 하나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일 레벨 차이가 이제 같은 시간 안에 밀 수 있냐 없냐를 갈라버려 가지고, 그래서 레벨업을 잘 걸르진 않는 편이에요. 저는 거의 다 하고 올라갑니다. 자, 이렇게 하는 방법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게 함부로 들이밀면 안 돼요. 아까 전처럼 이제 갑자기 뜬금없이 막 클랜성 튀어나오고 하면은 그거를 또 대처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니까, 어, 그런 것들을 좀 잘 봐줘야 됩니다. 어, 그래서 아까 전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상대방 클랜성에서 뭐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볼러에다가 그 분노 힐 그거를 하면 안 돼요. 어, 퀸한테 줘야 돼요. 그 경우는. 음, 이것도 돌돌인데, 자, 두 마리 튀고 돌돌이고, 그럼 이거를 일단 저쪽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상대방 퀸을 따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. 자, 해놓고 두 마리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요거 미리 요렇게 해놓읍시다. 그리고 킹을 여기다 대놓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다 들어가요. 아이고, 망했다. 큰일 났는데? 어, 바바킹을 버립시다. 이렇게 되면. <laughs> 아, 이게 딸, 딸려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자, 킹 스킬 쓴 다음에 전차를 이 뚫린 벽으로 해서 바로 빠르게 집어넣어주고 법사 대놓고 이렇게 들어갑시다. 자, 이럴 줄 알았어 내가. 같이 한 번에 다 올려버려요. 그러면 이제. 자, 퀸 따죠. 자, 저 스턴 먹은 동안, 아이스로 얼려놓은 동안 어, 상대편 이제 홀까지 땄습니다. 아이고 아파라. 자, 이제 힐러로 이렇게 쭉 밀면서 들어가고, 자, 이제부터가 문제인데, 자, 이 경우는 지금 굉장히 뭔가 유닛을 많이 썼죠. 그러면은 호그를 남겨놔야 돼요. 자, 바로 이어서 들어가게 해주고, 지금 뽑아놓은, 투입해 놓은 호그로 다 쇼부 봐야 됩니다. 자, 이제 뒷정리가 부족해져요. 법사를 미리 썼기 때문에 이 경우는 좀 조심해야겠죠. 자, 마지막 힐 써주고, 저거 다 밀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. 완파가 시간 때문에 안 날 수도 있겠다. 저거 대포가 밀리는 거 보고 바로 이렇게. 자, 아, 시간 부족하겠다. 화력이 안 된다. 화력이 안 돼. 아깝네. <laughs> 예, 이게 어려워요. 음, 시간 부족을 항상 생각해야 돼요. 이렇게 타겟팅 조합은. 음, 아쉽게 됐다.
영웅 레벨이 좀, 좀, 좀 높았으면은 더 쉽게 했을 것 같은데. 호그를 에이, 망했네. 음, 아, 확실히 페널티 싸움 힘들다. <laughs> 딜이 부족하네요. <laughs> 딜이 부족하다. 딜이 부족해. 아, 그 한순간의 게으름이. 에이씨. <laughs> 디펜스 차이 때문에 안 됐네. <laughs> 에이, 민망해라. 하... 요즘 또 딴 게임하다가 멍청짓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<laughs> 실력도 죽었고. <laughs> 어, 이게 눈으로는 보이는데 안 되더라. <laughs> 음, 이게 명일방주 하느라 이게 재밌긴 해요. 재밌긴 한데, 아, 확실히 저거더라. <laughs> 아, 내, 네다십 게임이긴 한데. <laughs> 아, 어, 가차운이 그래도 좋은 편이라 가지고 그래도 초반 스타팅 주력 캐릭을 일단 두 마리를 뽑고 시작해, 세 마리 중에 두 마리를 뽑고 시작해가지고, 음, 과금 일단 거기는 한 번밖에 안 했어요, 아직. 그러다 보니까 아마 명일방주 계속 하느라 크로클, 크로클 많이 안 할 것 같은데. <laughs> 은근히 시간 잡아먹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이제 주력 계정 위주로만 플레이하고, 음, 십 홀은 잘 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부터 뭐 십 홀 따로 뭐 리뷰라든가 그런 것도 없어요. 자, 얘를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자, 얘의 경우에는 퀸이 아예 바깥에 나와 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다 밀어버리고, 자, 일단은 레벨이 내가 더 앞서기 때문에 그냥 당당하게 들어가 버립니다. 자, 이게 단일이 아니고 이제 멀티인피기 때문에 임페를, 임페를 저거 지금, 어, 임페를 지금 그냥 전차로 따버렸어요. 지금 딜 보니까 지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밀어버렸는데, 자, 지금 한쪽 고탱이 지금 날라갔죠. 그러면은 여기다가 얘를 대놓고 이쪽 라인을 자, 그리고 힐러가, <clears throat> 힐러가 막고 있으니까 위에다가 호그를 다 뿌려줍시다. 아까 방금 전판 해보니까 화력이 부족해. 그리고 임페에다가 분노를 써버립시다. 자, 힐 한번 더 써주고, 자, 저쪽에도 하나 써준 다음에 얘 얼려버리고. 자, <clears throat> 이제부터 또 시간 싸움입니다. <laughs> 딜 부족 봐라 진짜. <laughs> 자, 이제 아처퀸이 저 타운 홀을 봤으니까, 자, 타운 홀 미는 거 보면 되고, 자, 법사로 최대한 딜 더 뽑아줘야 되는데, 음, 아슬아슬하네요. 확실히 딜이 부족한 게 체감이 되네. 이게 동홀끼리 방타가 이제 수준이란 게 체력 최대치라는 게 있기 때문에 급이 있는데, 어우, 확실히 세네요. 자, 나머지 이제 잔여병력 해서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네 판 중에 지금 세 판 한 파, 한 번은 시간 부족으로 못, 미, 못 밀었죠. 어, 그래서 레벨업만 충분히 되고, 이제 영웅 레벨이 충분히 되면은, 어, 클랜전에서도 지금 굉장히 강력한 조합이에요. 어, 두 번이나, 지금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상대편 클랜성도 다 있었고, 그것도 이제 일드, 어, 일드랑 벌룬 들어가 있기 때문에, 음, 자, 우리가 그런 것도 봐서 할 수 있었습니다. 음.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은 뭐 무난하게, 어, 써먹을 수 있는 조합이죠. 그래서 이벤트용인데 저는 이제 요 호그 이벤트 안 할 거예요. 이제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보고 있는 조합이 뭘 보고 있냐면, 어, 이제 제 십 홀 메인 조합이에요. 어, 십 홀 제가 가장 많이 이렇게 무난하게 무상성으로 쓰는 조합이, 자, 요겁니다. 전차가 있기 때문에 요걸 하나 더 눌려가지고, 그리고 베드 하나, 아니다, 이거 이렇게 가져갔다. 자, 이렇게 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점프 힐, 그 다음에 독. 자, 요거 이 조합이에요. 이 조합. 어, 다음번에 할 거는 요거를 한 번 더 복습 차원으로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걸 지금 쓰기가 좀 애매한 게 얼음 레벨이 적어도 사 레벨, 그 삼 레벨은 돼야 돼요. 삼 레벨. 음, 그 시간이 안 맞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십 홀 퀸힐호그든 여기서 음, 마무리 지을게요. 그리고 이거랑 같이 올라갈 영상이 저거예요. 십삼 홀 호그라이더. 그러니까 기본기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전차나 시즈 활용하는 방법이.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